이건 최저가. 어, 그 다음 얘 봉고 가죽은 얼마야? 없네. 아, 뭐야! 드다 백 개? 드다 백 개인데 풀어가지고 팔자. 풀어가지고 오천에 올리면 되잖아. 어, 삼천백에 팔지 말고. 아. 아, 씨. 왜 풀었지? 더러워서 안 판다. 야, 씨. 드다 백 개 들어가고 존내 열받네. 아, 안 팔아. 아, 잘못! 아! 잘못 눌렀어. 아, 씨. 아, 다크에덴 하다 와가지고. 아, 씨. 아, 더블 클릭을 왜 했어, 그거를. 아! 아니, 무슨 프로 방송인이라뇨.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모르니까. 삼천 다이아짜리가 칠 되면은 얼마입니까? 와! 네 배 뛰기? 쓰리, 투, 원, 칠!
독일 뜨면 구 일 남았는데 선물 주시면 됩니다.
이거 내가 봤을 때 다크에덴이 물어내야 돼, 이거는. 형들 게임 열심히 하다가 이거 리니지 깜빡해가지고 이거 더 누르면 안 되는데 더블 클릭하다가 이거 뭐냐고. 하지만 실제로 날아간 건 드다 백 개와 축제를 두 개였을 뿐. 정신승리 하자고. 저거 산 거 아니라 먹은 겁니다. 먹은 거, 여러분. 산 게 아니라 먹은 거기 때문에. 어? 나 도건. 이걸 위해서 실수했던 거구나. 자, 절지 말고 일단 합성을 눌러. 이거 뜨면은 그냥 끝이에요. 이거 뜨면 끝. 쓰리, 투, 원, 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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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게 안 뜬다고? 아, 꾸물꾸물 저 배봐. 어우, 징그러. 힘들 때 웃는 사람이 승자랬어요. 대헷. 됐어. 자, 마스터 던전 켜놓고요. 이게 갑자기 여덟 시 되면서 일로 오지는 않겠지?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어, 겨우 들어갔다. 야! 삼백삼십 명 남겨놓고 들어갔네요. 야, 이거 이럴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와, 씨. 여러분들 저거, 어? 아, 뭐야! 왜 튕겨? 들어갔는데? 뭔데? 선물 안 샀다고 이거 이 새끼들이 차별하네. 이 새끼들이 이게 어? 아덴도 빠졌다고요? 살 수 있다고 선물. 여러분들 들어가신 분들 중에 선물 안 사신 분 있나요? 안 사고도 들어가셨다고? 아, 형들 눈치 더럽게 없네 진짜. 방송각 재고 있잖아.
자, 다시 갈게요. 예, 자, 엔지, 엔지. 자, 카메라 돌리고, 어, 다시, 다시.
아니 엔씨 발것들아 백 명 들어갔을 때 들어갔는데 왜 갑자기 튕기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왜 갑자기 튕기냐고. 성물 안 사서 들어간 거야? 여러분들 들어가신 분들 중에 성물 안 사신 분 있어요? 없지. 다 산 사람만 들어갔지. 눈치 줬잖아 빨리. 그치? 후라보노 형 선물 샀잖아. 샀지? 지금 사고 있잖아. 그래가지고 어? <laughs> 아니 성물을 사야 되는데 이왕 못 들어간 김에 그냥 스토리 빌드업 좀 했습니다. 방송인은 악으로지. 자, 일단은 케레니스의 신비한 상자 선물 패키지 사십사만 원인데요. 요거란 말이죠. 선택하는 건 아니고 이거 다 준다고 합니다. 요 제작증표 가지고는 우리가 희귀 선물 카드 요거 어? 어? 그냥 주는 게 아니었네? 실패하면은 아 실패하면 그래도 패키지 열 개 준다고요? 오히려 좋을 수도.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응? 아니, 육십팔 개입니다. 그래도 육십팔 개. 자, 컬렉션 일단 하나 나왔고요. 두 개 나왔고요. 마법방어 일. 오, 근거리 명중 일. 나이스. 마법방어 또 총 이. 엠틱 일. 요즘에 엠틱 좀 중요하죠. 엠피 가고. 나쁘지 않은데? 일단 근거리 명중 컬렉 일만으로도 패키지 값은 뽑았다. <laughs> 개돼지 계산법. 자. 오, 베레스 지팡이 컬렉션. 뭔데? 피통이.
없어요.
나 지금 육십팔 개 까고 있는데. 아! 여러분! 개해자입니다. 개해자예요. 댕댕해자. 우리 김혜자 선생님 오셨네요. 따로스 지팡이. 아, 집창. 해자입니다. 이 패키지 이거 맛있네. 이거 맛집이네. 어? 맛있어! 아, 네 개 중에 타로스 창이 나온 거야. 와! 피오스! 희귀 몇 장 나오나 보자, 여러분들. 하나, 둘, 셋, 넷, 오! 오! 컬렉 두 개! 원거리 명중은 난 요정 넘어왔는데. 피틱 필요 없고. 엠피피 쓰레기네. 사쿠덱스. 별론데요. 자, 하나, 둘, 셋. 오, 세 개! 야, 뭐야? 희귀 합성 확률은 좋은 건가? 야, 여기 더블이 또, 야, 둘 다 더블! 너도? 아니네. 다섯 장이네요? 갑자기 영, 영변 영인이 아니라 얜 뭐라고 해야 되냐? 영물이라고 그래야 돼? 영성이라고 그래야 돼? 영물이라고 해야겠지? 영물, 전물, 신물. 신물. <laughs> 자, 갑니다.
선물.
전물. 어. 전, 영성, 전성, 신성 이렇게 말한다고요? 그래요. 뭐 성 붙이든지 물 붙이든지 뭐라도 붙이시면 되겠죠. 뭐.
도건.
갑니다. 일단. 갑니다. 쓰리, 투, 일, 딱! 딱! 오! 제발! 제발! 얼음여왕! 얼음여왕! 티아라! 얼음여왕! 아, 제발 넘어가! 넘어가! 아유, 씨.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섣불리 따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십사만 원 오히려 우리 와이프나 어, 형수님들이나 아니면 자녀분들께 선물을 드리지, 저는 이제 방송인이니까 하는 거고. 아, 이거 원댐이야 컬렉이. 그래, 이게 나왔어야 돼. 나올 거면. 잠깐만, 재뽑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잠깐만 옵션도 좀 보고 한 번만 돌려볼까? 한 번만? 음, 타로스 창 가져가고 다시 저는 개돼지로 돌아가서 멍! 자, 이거 한 번만 뽑아볼게요. 이프리트 창이 나와야 돼. 이프리트 창, 이프리트 창 갑니다. 삼, 이, 일, 딱. 자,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 이프리트 창 두 개 들어있죠? 이프창 두 개 들어있죠? 와, 진짜 엔씨 고단수다. 아, 이게 지금 오른쪽 거 돌릴 때 왼쪽 거 또 돌려야 돼, 제기랄. 여기서 활 나오면은 진짜 저 방송 끄고 판교 갑니다, 지금. 자! 자, 이프창 두 개 있어! 이프창 두 개! 한입 갖고 두 마리에서 죄송한데 제가 방구석 여포여가지고 약간 좀 똥강아지 특성이 있어가지고 집에서는 잘 짖는데 밖에 못 나가요. 예, 죄송합니다. 센 척 한번 해봤어요. 예. 이거 어떻게 여러분들 이거 한 번 더 돌린다 일 번. 그냥 확정하고 까불지 말고 그냥 뒤돌아서라 이 번. 여러분들 숫자 한 번만 올려주세요. 우리 여러분들 민심 따라가겠습니다. 창은 창인데 타로스 창 말고 이프 창 나와야 돼. 삼, 이, 일, 가! 자, 이프창 두 개 들어있고! 자, 이 창 총 네 개야. 창 총 네 개. 와, 씨. 아니, 창이 네 개 있었는데 하필 그 하나 있는 왕관이. 그래, 또 제가 또 인트교 교주로서 스펠 파워 왕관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마법 데미지. 인트 신검이니까 뭐 좋아. 그래. 콘 일. 오, 피브이피도 오. 그럼 왕관을 한번 써볼까? 오, 오, 왕관이 약간 좀 케레니스한테 씌워보자. 케레니스. 제대로 안 쓰는데 이 친구는. 타로스의 창. <laughs> 자식들 이거 이 엔씨 베이비들 애니메이션은 잘 짰네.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제작 가능하거든. 요거 제작이 가능하단 말이지. 자, 제작해주고. 듀라한도 한번 보자고요. 듀라한. 오, 투구 보소. 쓰레기인데? 컬렉션 뭔데?
쓰레기인데?
I could always be the one you wanna call when it's cold outside. I will always be the one that's right here standing by your side. Open up your heart and let me in.
야, 이건 돌려야지.
Our love explodes, our heart implodes.
쓰리, 투, 원, 가! 하나밖에 안 들었는데? 확장할게요. 다이아도 없어갖고. 너무 비싸요. 이거 다 하면 또 오십오만 원인데 저는 성물 관련해서 여기까지 더 이상 안 합니다. 예, 참습니다 저는.